국세청은 지난 5월에 2019년 소득분에 관한 근로·자녀장려금 정기 신청을 마무리했지만 미처 신청하지 못한 가구들을 위해 기한 후 신청을 받고 있는데요. 올해 12월 1일까지 신청을 받을 예정이며 신청 기한이 지나면 신청을 할 수 없으니 기한 내에 꼭 신청해야 합니다. 신청 안내문을 받았다면 세무서 방문 없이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근로장려금은 일은 하지만 소득이 적어 생활이 어려운 가구에게 장려금을 지급함으로써 근로를 장려하고 실질소득을 지원하는 제도이며, 자녀장려금은 자녀 양육비를 지원하기 위해 18세 미만 자녀가 있는 경우에 지급하고 있는데요. 12월 1일까지 신청하시면 지급 기준에 따라 산정한 금액을 내년 2월에 지급할 예정입니다. 근로, 자녀장려금은 가구별로 지급하므로 1가구에서 한 명만 신청, 지급받을 수 있는데요. 배우자, 부양자녀, 70세 이상 직계존속이 없는 단독 가구, 총 급여액 등이 300만 원 미만인 배우자나 부양자녀 또는 70세 이상 직계존속이 있는 호벌이 가구, 신청인과 배우자 각각의 총 급여액 등이 300만 원 이상인 맞벌이 가구로 구분됩니다. 또한 소득 조건도 맞아야 하는데요. 근로소득, 사업소득, 종교인 소득이 있는 사람으로 2019년 부부 합산 총소득이 근로장려금의 경우 단독 가구는 2천만 원, 호벌이 가구는 3천만 원, 맞벌이 가구는 3,600만 원 미만이어야 신청 가능합니다. 자녀 장려금은 2019년 부부 합산 총소득이 4천만 원 미만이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19년 6월 1일 기준으로 가구원 모두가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 자동차, 예금 등 재산 합계액이 2억 원 미만이어야 하고 부채는 재산에서 차감되지 않습니다. 지급액은 본인과 배우자의 근로소득, 사업소득, 종교인 소득을 합한 총급여액 등을 장려금 산정표상에 해당 구간에 적용해 산정되는데요. 근로장려금의 경우 단독 가구는 최대 150만 원, 호벌이 가구는 최대 260만 원, 맞벌이 가구는 최대 300만 원이며 자녀 장려금은 최대 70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단 기한 후 신청은 최종적으로 산정된 금액의 90%만 지급하며 가구원 재산 합계가 1억 4천만 원 이상 2억 원 미만인 경우 산정된 금액에서 50% 차감됩니다.
국세청은 지난 10월 말경 근로 자녀장려금 신청 안내문을 발송했는데요. 신청 안내문을 받았다면 세무서 방문 없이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안내문에 기재된 근로 자녀장려금 신청용 개별 인증번호를 이용해 자동응답 시스템 1544-9944로 전화 후 안내에 따라 신청하거나 손택스, 홈택스로 편리하게 신청하면 됩니다. 단, 안내문을 받고 신청해도 심사 결과 지급 제외되거나 신청 금액보다 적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근로, 자녀장려금 안내문이 없으면 장려금을 받지 못하는 건지 문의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손택스 또는 홈택스에서 안내 대상자 여부를 확인하고 신청하시면 되고, 안내 대상자가 아닌 경우에도 신청 요건을 검토해 홈택스, 팩스, 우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근로, 자녀장려금을 빠르고 편리하게 지급받기 위해서는 신청할 때 환급 계좌번호와 전화번호를 꼭 입력해야 하며 본인이나 배우자가 종합소득세 확정신고 의무가 있는 경우 꼭 확정신고해야 장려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허위로 서류를 제출하고 근로, 자녀 장려금을 지급받은 경우엔 지급한 장려금을 환수하고 1일 10만 분의 25의 가산세를 부과하는데요. 또한 고의 또는 중과실로 사실과 다르게 신청한 경우에는 그 사실이 확인된 날이 속하는 해부터 2년간 장려금 지급이 제한되고 사기나 그 밖의 부정한 행위로 사실과 다르게 신청한 경우에는 5년간 장려금 지급이 제한됩니다. 사기나 그 밖의 부정한 행위로 장려금을 지급받은 경우에는 조세범 처벌법에 의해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환급받은 세액의 2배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근로 자녀장려금을 신청하면 심사 후 내년 2월까지 지급할 예정인데요. 심사 결과가 궁금하신 분은 자동응답 시스템 1544-9944, 손택스, 홈택스에서 조회할 수 있으며 결정 통지서는 우편으로 알려드립니다. 올해 12월 1일까지 기한 후 신청을 하지 않으면 더 이상 2019년 소득분에 대한 근로 자녀장려금은 신청할 수 없으니 서둘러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국세청은 2019년 소득분에 관한 근로·자녀장려금 정기 신청 기간에 미처 신청하지 못한 가구들을 위해 오는 12월 1일까지 기한 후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신청 안내문을 받은 경우는 안내문에 기재된 근로·자녀장려금 신청용 개별 인증번호를 이용해 자동응답 시스템, 손택스, 홈택스로 신청 가능하며 안내문을 받지 못했다 하더라도 손택스, 홈택스를 통해 안내 대상자 여부를 확인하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기한 후 신청을 하는 경우에는 정기신청 장려금 결정 금액의 90%만 지급되고 근로장려금은 심사 후 내년 2월까지 지급할 예정입니다.